이월 이십일일 매일의 불씨 당신의 낙하산을 사용하기. 유다서 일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 여러분을 넘어지지 않게 지켜주시고 여러분을 흠이 없는 사람으로 자기의 영광 앞에 기쁘게 나서게 하실 능력을 가지신 분, 곧 우리의 구주시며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께 영광과 위엄과 주권과 권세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 전에와 이제와 영원까지 있기를 빕니다. 아멘. 두 사람의 스카이다이버가 만 오천 피트 상공의 비행기에서 뛰어내립니다. 두 사람 모두 낙하산을 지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낙하산을 펼치는 줄을 무시한 채 팔짱을 끼고 이렇게 혼잣말을 합니다. 낙하산 때문에 나는 완전히 안전해. 그는 시속 백 마일이 넘는 속도로 땅에 떨어져서 백만 조각이 나서 부딪힐 때까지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스카이다이버는 자기가 무엇을 해야만 안전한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는 펼치는 줄을 당겨서 안전하게 착지합니다. 당신과 나는 그리스도인의 믿음에 관하여 알고 있을지 모릅니다. 당신과 나는 예수님을 존경하고 그분이 십자가 위에서 하신 일을 우리의 가장 깊은 필요에 대한 해답이라는 것, 그것에 동의합니다. 그러나 당신과 내가 실제로 그분의 도움을 요청하고 우리의 삶을 그분께 맡기기까지 이것은 마치 접혀진 낙하산을 지고 떨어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긴급하게 행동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직 시간이 있을 때 우리는 펼치는 줄을 잡아당겨야 합니다. 낙하산을 펼치는 줄은 이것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이것 이외에 당신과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위해서 이루신 것 위에 우리 자신을 던질 수 있을 뿐입니다. 그분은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을 하셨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어떻게 이것이 진실인 줄을 우리가 아느냐고요? 우리는 성경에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 이외 우리의 생명에 대한 권리를 주장할 수 있으며 수억 명의 그리스도인들이 실제 삶에서 이것을 증명하였습니다. 주님은 넘어지는 사람은 누구든지 붙들어 주신다. 시편 백사십오 편 십사 절. 여러분을 넘어지지 않게 지켜주시고 여러분을 흠이 없는 사람으로 자기의 영광 앞에 기쁘게 나서게 하실 능력을 가지신 분. 유다서 일 장 이십사 절.
그는 자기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오는 사람들을 완전하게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는 늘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중재의 간구를 하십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 당신의 삶이 통제를 벗어나서 바쁘게 돌아가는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성령님은 당신의 다음 기도보다 결코 더 멀리 계시지 않는다는 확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멘. 참고성경 시편 백사십오 편 십사 절. 주께서는 넘어지는 모든 자들을 떠받쳐 주시며 굴복당한 모든 자들을 일으키시는도다. 아멘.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삼 절. 이는 나 주 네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이기 때문이라. 아멘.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다른 사람 안에는 구원이 없나니 하늘 아래에서 우리를 구원할 다른 어떤 이름도 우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그들이 이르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러면 네가 구원을 받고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며. 아멘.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 그러므로 그분께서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해 중보하심을 보건대 그분은 또한 자기를 통해 하나님께 오는 자들을 끝까지 구원하실 수 있나니. 아멘. 유다서 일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 여러분을 넘어지지 않게 지켜주시고 여러분을 흠이 없는 사람으로 자기의 영광 앞에 기쁘게 나서게 하실 능력을 가지신 분, 곧 우리의 구주시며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께 영광과 위엄과 주권과 권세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 전에와 이제와 영원까지 있기를 빕니다. 아멘. 유다서 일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 아멘. 기도합니다. 나는 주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의 오른손을 붙잡고 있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돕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며 실제로 신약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의 모든 것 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